안녕하세요. 블레스그레이스의 마든비입니다. 네, 오늘은 프리미어프로 영상 확대 축소하는 방법을 해볼게요. 먼저 영상을 불러와 주시고요. 이 영상을 옮겨주세요. 오른쪽으로 마우스 왼쪽을 누른 채로 이렇게 끌어주면 영상이 옮겨집니다. 이 영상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. 편집창을 가셔야 돼요. 여기 편집창이 있죠? 이 편집창을 눌러주셔야 돼요. 만약에 효과창으로 가 있으면 이렇게 이 왼쪽에 이게 안 보일 수가 있거든요. 효과 컨트롤이 있거든요. 이 효과 컨트롤을 눌러줍니다. 효과 컨트롤을 누르시면 이렇게 비디오 편집을 할 수 있도록 보이거든요. 이게 보이지 않을 경우는 자, 이렇게 돼 있을 경우에요. 영상 클립을 선택을 안 하면 이게 없어요. 보이질 않죠? 영상 클립을 꼭 해주셔야 이게 보입니다. 만약에 내가 선택을 했는데 소스로 갔다가 효과를 딱 왔어요. 그러면 흰색으로 돼 있지만 안 보이죠. 다시 한번 눌러줘야 돼요. 네, 이 점을 유의하시면 되고요. 처음에 헷갈릴 수가 있어요. 저도 어? 왜 안 나오는 거예요? 누르면 나온댔는데? 이랬거든요. 이렇게 움직일 때는 한 번 더 눌러주셔야 됩니다. 이게 흰색으로 돼 있어도 한 번 더 눌러주셔야 돼요. 창이 보이는데요. 여기서 위치를 눌러줍니다. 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테두리가 보이거든요. 만약에 이 테두리가 보이지 않으면 위치를 눌렀는데 테두리가 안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그건 왜 그러냐면 영상이 이렇게 쪼개져 있는 경우, 쪼개볼게요. 이 세로로 긴 선을 인디케이터라고 하는데요. 이건 선택돼 있고 인디케이터는 이쪽에 있어요. 그러면 위치를 눌러도 테두리가 보이지가 않아요. 이게 굉장히 초보자들이 실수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답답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이걸 알려드렸으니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좋은 팁 알려드릴게요. 인디케이터가 위치에 있어야 된다는 거. 위치에 있어야 된다는 거. 위치를 누르면 테두리 선이 보입니다. 요거를요, 요거를 당겼다가 줄였다가 할 수 있고요. 만약에 여기까지 이렇게 당겼는데 이게 안 보이잖아요. 그럼 더 늘리고 싶잖아요. 그러면 여기 맞추기를 눌러서 십 퍼센트로 설정을 해주세요. 십 퍼센트로 설정을 해주시고 확대를 해주세요. 이 창을 확대를 이렇게 확대를 해주면 이렇게 보이게 돼요. 이렇게 늘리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시 맞추기를 눌러주시면 네, 원래의 사이즈대로 오고요. 그리고 하나, 이 위치가 제가 뭐 이렇게 확대를 했는데 다시 고치고 싶은 거예요. 원래대로. 그럴 때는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모션에 있는 이 이미지 있죠? 오른쪽에 있는 이미지를 누릅니다. 그럼 이렇게 원래 사이즈대로 돌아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초보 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안녕.